인사이트, 이원선 기자 등호 웹툰 작가 박태준이 전선욱 작가와 야옹이 작가의 일상을 깜짝 공개했다. 지난 이십 일 박태준의 유튜브 채널에는 전선욱 작가의 새 작업실에 방문한 박태준의 모습이 담겼다. 작업실에는 전선욱 작가의 여자친구이자 같은 웹툰 작가인 야옹이도 있었다. 박태준은 작업실에 들어가자마자 선욱이 돈 많이 벌었네라며 감탄했다. 그러면서 함께 있던 야옹이 작가를 보고는 나영이, 야옹이 작가 본명, 살 엄청 빠졌다. 점점 이렇게 예뻐지면 어떻게 하냐라고 말했다. 이날 야옹이 작가는 청바지에 흰 티셔츠 하나만 입고도 넘사벽 몸매를 자랑했다. 또한 그는 내추럴하게 묶은 머리에 가벼운 화장만 하고도 여신 같은 미모를 자랑해 시선을 사로잡았다. 영상은 박태준이 전선욱의 작업실을 소개하는 이야기로 시작됐으나 영상 중간중간 나온 야옹이 작가의 미모는 구독자들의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누리꾼은 이 와중에 야옹이 작가 미친듯이 예쁘다, 완전 바비인형이 따로 없다, 계속 구간 반복하면서 미모에 감탄 중이다 등의 반응을 쏟아냈다. 앞서 야옹이 작가는 외모에 대해 품평하는 일부 누리꾼으로 인한 고충을 털어놓은 바 있다. 야옹이 작가는 유튜브 채널 모비딕 모비딕 티파니와 아츠물에 출연해 작품으로 사랑을 많이 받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악플 달더라라며 작품이 아닌 인신공격을 많이 받게 됐다. 눈이 어떻게 생겼고 코가 어떻고 다리가 짧고 막 익명에 기대서 욕을 먹었다고 토로했다. 당시 그는 만화를 그리는 사람인데 왜 외모로 욕을 먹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며 상처를 많이 받아 정신과에도 여러 차례 방문했다고 밝혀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한편 야옹이 작가는 전선욱 작가와 공개 연애 중이다. 최근에는 싱글맘인 사실을 고백해 화제를 모았다.